정령 아미러다. 아따 장생은 다 만민시주님 내에 이내 마을상을 들어보소. 인간 세상에 다 나오는 덕을랑은 남녀노소가 잊지를 마소. 운명 전에 퍼퍼 경이로구나. 운명전에 운중경이로다. 어리불 날이 실 때에 백일청성이면 산천기도라. 명산대차를 사지시고 온갖 장성을 다 지리시니 시문난기 깎아지면 공동탑이 무너지랴. 지성이면 감천이다. 부모님 전 들어갈 때 석가세도 콩둑으로 아버님 전별을 빌고 어머님 전살을 빌어 재성님 전에 복을 빌라. 칠성님 전에 명을 빌어 열달 배서 헌후 이 세상에 생겨나니 우리 부모 날이실 때 겨울이면 추울세라 여름이면 더울세라 천금 주어 만금 주어 너를 곱게 길러건만 어려서는 저를 몰라라 부모 은공을 갚을 수냐. 다섯 단이 열이로다. 열에 다섯 태장부라. 인간 칠십 고래희여 팔십 장여 보시종과가 백 살을 산다 해도 달로 더불어 논하면은 일천하고도 이백 달에 날로 더불어 논하면은 삼만 육천이백 병든 날과 잠든 날이면 걱정 근심 타제하면 반사십을 못 사는 인생 어느 하가 부모 은공 갚을 소냐. 청춘 가고 백발오니에 애달구도 슬프도다가 인간공로 누이가듬이 막어내면 춘추연이나 황소는 지물리라. 초로 같은 우리 인생에 한 번 나차 돌아가면 다시 오기 어려워라. 어제 오늘 성튼 몸이 저녁 내로 병이 들어 신랄같이 가는 몸에 태산같이 병이 들어 부르느니 어머니요. 저하느니 냉수로다가 인가국 인삼녹용 약을 쓴들 약효력이 입을 쏘냐 맹인 불러 설경헌들. 병떡이나 입을 쏘냐가 심리호에 누웠으니 제일전의 진광대왕 제이의 초광대왕 일지왕자 맹인사자가 일직사자 월직사자 한 손에는 철봉 들고 또 한 손엔 창금 들어 쇠사슬을 비켜차고 활등 같은 굽은 길로 화살같이 달려들어 가든 문을 박차면서 성명상자 불러내니 정신이 아득하여 처자의 손을 잡고 만덤서러 사모사하여 정신 차려 살펴보니에 약탄강이 보려 있고 지성구어 극진한들 칼목숨이 머물소냐. 친구분이 많다 해도 어느 친구 동행하자 일가 친척 많다 해도 어느 일가 대신 가자.
아니야, 아니야. 그냥 둬. 그냥, 그냥 둬. 그냥 어, 하시겠지. 어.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국사당에 하직하고 신사당에 허배 헌우 대문 밖을 썩나으니 찹상 매겨 손에 쥐고 혼백 불러 조훈하니에 없던 곡성 낭자하다가 옛 노인 하신 말씀 저승길이 뭐다더니 웅알내게 당했구나.
아, 눈물 나. 슬퍼. 가사가 엄청 슬퍼. 아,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와, 대단하셔. 이제 그만해도 돼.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